안녕하십니까, 갈치낚시 교수 갈교수입니다. 아, 요즘 그 한치 시즌을 맞이하여 어, 특허 채비가 나와서 한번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어, 간단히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 채비는요, 여기 보시면은 직결 텐션 한치 채비라고 여기 오케이 피싱 코리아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제 하나 이렇게 여기에 이제 세 개씩 들어 있는데요. 그리고 두 개가 들어 있고요. 근데 이거 하나씩 끌어 보시면은, 그리고 이 줄 라인이 에스트라 라인입니다. 예. 그래서 쫙쫙 펴지고요. 그럼 여기가 이렇게 채비가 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럼 이 채비가 뭐냐? 자, 보십시오. 이게 그 제로 텐션이라고, 어, 저희가 제로 텐션을 이제 채비를 하는데 여기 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에기 있죠, 에기. 에기 그 발 끝에, 끝에다가, 끝에다가 그냥 딱 끼시고 그냥 쭉 당기시면 돼버려요. 그리고 보십시오. 그러면 에기를 이제 또 달고 싶다. 그러면은 자, 여기에 이제 핀도리가 또 들어가죠. 스냅대로가. 그러시면은 여기다 채워요, 또 이렇게. 그리고 아, 이따 채운다 생각하고 채우고, 자, 여기다 또 이것을, 이건 간단하게 원터치입니다. 자, 여기 끝에 쪽 바늘에다가 끼우시고 쭉 당기시면 돼요. 자, 그러면 안 빠져요. 절대. 이게 쪼여요. 쪼이면 쪼, 당기면 당길수록 쪼여져요. 자, 그리고 풀 때는 그냥 이 저 야광 구슬 있죠. 야광 구슬 쭉 당기시면 다시 풀려요. 이렇게. 예. 그리고 딱 원터치입니다. 이것은 몇, 몇 초도 안 걸려요. 딱 당기면 또 제로 텐션이 연결이 되고, 그리고 자, 여기다 또 이제 여기다 이제 바로 합사를 묶으셔도 상관이 없고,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마지막 밑에다가는 이제 뽕돌을 체결을 하겠죠. 우리가 뽕돌을 체결하고 이렇게 체결을 하고, 그러면은 자, 여기다 합사를 체결을 해요. 안 그러면은 여기다 뭐 이카메탈을 달아도 되겠죠. 이카메탈을. 그리고 이건 제로 텐션이에요. 이게 제로 텐션. 예. 이제 요것은 이제 취향에 맞춰서, 자, 보십시오. 이제 다시 한번 채워놓을게요. 자, 취향에 맞춰서 뭐 삼 단, 삼 단, 뭐 사 단까지 할 수가 있고요. 이게 세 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뭐 또 안 채워져요.
자, 채우터 치고, 자, 그리고 이제 그러시면 한 일 단, 이 단, 삼 단 하나 더 채우고 싶다. 그러면 이거 쭉 빼서 쭉 당기시면 돼요. 이렇게. 네. 그리고 여기다 합사, 합사만 예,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게, 이게 특허채비인데요. 자, 풀 때 그냥 딱 당겨서 풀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게 보십시오. 자, 이, 이것이 저 제로 텐션이라고 이렇게 에기가 딱 일자로 서거든요. 물속에 들어가면은 보십시오. 꽁돌이 이놈을 딱 당기고 있으면은 이 에기들이 일자로 서요. 이렇게. 그래서 딱 액션 쥐어하면은 챔질을 했을 때 이 만약에 이 위에 놈이 제로 텐션 같은 게 물었는데 빠졌어요. 근데 챔질을 세게 하면은 이놈이 밑으로 다시 올라가고 후킹을 걸어버려요. 예. 그렇게, 그렇게 이중으로 이 에기가, 아, 한치가 안 빠져나갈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제로 텐션을 사용하시다가, 자, 이건 이카메탈 쓰시고 밑에 뽕돌 쓰셔도 되고요. 자, 이러다가 다단 채비를 하고 싶다. 제로 텐션이 이렇게 쓴 에기를 안 하고 이제 그 다단 채비를 하고 싶다. 그때는 자, 보십시오. 여기 밑에를 다 빼요. 바로 당겨서 빼요. 빼죠. 그리고 여기로 끼워서 보십시오. 간단히 다 됩니다. 끼워서 이 밑에 돌에 있는 부분 있죠? 돌에 있는 부분. 여기다 놔두고 그냥 쭉 당기시면 돼요. 그러면. 예. 쭉 당기시면은 이게 다단이 됩니다. 다단이 여기서 또. 자, 밑에가 약간, 약간 이제 어색하면은 약간 위쪽에다 또 도래를 있죠. 자연스럽게 놓으려면은 또 약간 위쪽에다 이쪽 부분 있죠. 도래 끝부분 여기다 딱 당기시면 이렇게 돼요. 또. 자, 다단. 요, 요, 요. 예. 그리고 또 이놈 밑에 놈도 다단으로 하고 싶다. 그러니까 자, 밑에는 뭐 하나는 다단으로 할 수도 있고 다단으로 할 수가 있고, 자, 요놈은 뭐 여기서부터 위에는 저 딱 일자로 스테이하게 해서 그 뭡니까, 제로 텐션으로 할 수 있고, 안 그러면 밑에 두 개는 다단으로 하고 위에를 하나를 제로 텐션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요놈도 여기 도래에다가, 도래 있죠, 이 부분이 도래 넣으시고 쭉 당겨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다단이 돼요. 이렇게. 자, 이걸, 이걸 물다가 어 한번 제로 텐션을 한번 해볼까? 그리고 다시 이 구슬을 잡고 쭉 당기면은, 쭉 당기면 또 열어져요. 그러면은 빼서 또 요 꼬리 쪽 바늘에다가 딱 중간 정도 관통시키고 그냥 쭉 당기시면은 또 다단이 돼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하시면은 채비는 간단간단합니다. 바로바로 교체가 돼요. 예. 그래서 요게 이제 특허로 이번에 나왔거든요. 예. 그래서 한치 채비 하실 때, 다단 채비 하실 때, 오모리는 아니죠. 요 다단 채비 하실 때 요거로 쓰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뭐 오모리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보십시오. 자, 이 채비로 오모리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자, 여기 뽕돌 다시고, 자, 여기에 그냥 도로 있는 데다가 뽕돌 있는 데다가 다시 이 스냅을 하나 달아요. 안 그러시면 이제 거꾸로 하시면 좋아요. 자, 요놈에다가 자, 뽕돌 있는 데가 이렇게 달아서 돌에 있는 쪽 있죠? 돌에 있는 쪽 여기다 딱 놔두고 그럼 당겨버려요 그냥. 그럼 이렇게 바로 오모리가 됩니다. 이것은 또 예, 오모리가 돼요. 그리고 여기다 애기 채우시면 돼요 또. 그러면은 그럼 바로 오모리 채비가 됩니다. 여기서요. 바로 오모리 채비가 되죠. 예. 그리고 합사는 합사는 이제 오모리 채비 하시고, 합사는 여기다 여기다 그냥 그 묶으시면 돼요. 여기다 바로 묶으셔도 돼요. 예. 합사를 묶으시면은 보십시오. 만약에 합사를 여기다 묶었다. 자, 원을 벌리시고 합사를 이렇게 해서 묶었어요. 그럼 딱 당기시면 돼요. 그냥. 예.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그리고 어, 다시 풀고 싶다. 이것도 합사에 묶은 것도 그냥 풀고 싶다 하면 합사 자르실, 자르셔도 되는데, 이것도 구슬 당기시면은, 예, 구슬 당기시면 바로 이렇게 풀려요. 또 합사 묶은 것도. 예, 그래갖고 작업하시면 됩니다. 이게 요것이 두 가지, 세 가지까지 작업이 됩니다. 이 채비 하나에. 자, 뽕돌 달시고, 자, 여, 예, 오모리, 오모리 채비. 자, 오모리 채비. 자, 그리고 구슬 항상 원터치로 구슬 당기면은 바로 풀려요. 이렇게요. 바로 풀려요. 예. 그러면은 이제 오모리 채비가 아니라 여기서 제로 텐션 채비를 하고 싶다. 그러면 바로 당겨서 쭉. 자, 자, 제로 텐션 하고 싶다. 쭉. 바로 당기면 되죠. 안 풀려요, 이거 절대. 한번 당기면. 이거 당기면 당길수록 쪼여져요, 이것은. 자, 제로 텐션 하고 싶다. 세, 삼 단으로 하고 싶다. 애기 세 마리, 애기 세 마리, 이카메탈 하나. 안 그러면 애기 세 마리, 뽕돌 하나. 그리고 여기다 합사 묶으면 되죠. 그러면 어, 제로 텐션이 세 개가 연결됩니다. 이렇게 제로 텐션. 자, 자, 뻥돌까지 해서 네 개. 안 그러면 이것을 어, 이카메탈 다시면 되고. 자, 여기서 zero tension stay. 딱 제로 텐션 이게 좋습니다. 그리고 오징어 잡을 때 오징어가 많이 붙었다. 그때는 일반 그 다단보다는 이렇게 바로 바꾸시면은 에기가 서요. 그러면은 오징어가 훨씬 잘 뭅니다. 제로 텐션은. 이걸 제로 텐션이라고 해요. 텐션이 없는 텐션. 자, 입질도 제로 텐션 같은 경우는 입질이 살짝 오면 바로, 바로 감이 와요. 자, 그런데 한치가 또 한치 제로 텐션 말고 한치를 잡고 싶다. 그러면은 오징어는 확실히 잘 뭅니다. 제로 텐션이. 그리고 제로 텐션이 잘 탈 때는 엄청 잘 타요. 자, 그리고 뭐 다단하고 싶다. 저 위쪽 도래에다가 위쪽 도래 있죠? 여기다 놔두시고 그냥 쭉 당기시면 돼요. 자, 여기다 놔두시고 여기다 놔두시고 그냥 요 도래 위쪽 있죠. 그래야지 이게 왔다 갔다 안 합니다. 도래 밑에 쪽이나 위쪽 이라고 당기시면 돼요. 그러면은 바로 어, 다단. 자, 요 놈도 다단으로 하고 싶다. 당겨요, 바로. 그래갖고 벌어지죠. 그러면은 요쪽에다 딱 도래 있는 데다가 겨냥하시고, 응? 약간 더 느슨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도래 위쪽에다 다시고, 자세히 좀 비춰집니까? 예. 요것을 더 이제 액션이 약간 덜 주고 싶다 그러면 여기 밑에 도래 밑에 쪽에 다시고, 이제 액션을 더 주고 싶다 그러면 여 도래 위쪽에다 다시면 좀 더 길어져요 이게. 그리고 당기시면은 그냥 이렇게 또 다단으로 돼요. 다단. 자, 여기 부분은 그냥 제로 텐션을 놔두고 싶다. 오징어, 오징어도 잡고 한치도 잡고, 그리고 다단으로 하고 싶으면 다단, 저 오모리로, 오모리로 하고 싶으면 오모리, 그리고, 그리고 제로 텐션 하고 싶으면 제로 텐션. 자, 그러면 요것은 채비가 보십시오. 낚시가 끝났다 그러면은 바로 이놈을 당기죠. 그럼 바로 벌어져요. 이렇게. 자, 다시 벌어지죠. 자, 재용이 또 가능해요. 요것은요. 자, 에기 띄시고, 자, 요거 구슬 당기시고 벌어지시면은, 자, 채비. 자, 풀고 채비. 자, 그리고 어느 정도만 딱 원을 만들어 놓고 벌려야 되니까 나중에. 자, 자, 다시 원상 복귀 세 개. 예. 그러면 애기만 딱 갖고 다니시다가, 자, 제로 텐션도 할 수 있고, 자, 제로 텐션 이렇게 되죠. 자, 제로 텐션도 할 수 있고, 이렇게. 그리고 자, 다단, 다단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아까 오모리 있죠? 오모리도 할 수 있고 여기서 바로. 그리고 채비가 간단히 심플하게 뭐 막 묶고 이런 게 없어요. 전혀. 요거 하나면 다 완성이 돼요. 참 신기한 겁니다. 이렇게 이런 아이, 아이디어 제품들이 여기 보시면은 특허청에 드-, 등록이 돼 있죠. 예, 특허 출원이 돼 있어요. 이 채비는요. 그래서 간단하게 해보시면 이 세 가지 방법으로 낚시를, 한치 낚시를 오징어 낚시하고 간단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예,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그리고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어, 요거 채비, 채비 열 개씩 두 개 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열 개씩 다섯 분에게 어, 추첨을 통해서 이제 제가 막 일부러 막 친한 사람들 막 뽑아서 안 합니다. 무작위 추첨해서 제가 다음 영상 올릴 때 공지를 한번 해드릴게요. 그래서 그분들 이제 다섯 분 추첨한 분한테는 열 개씩 요거 채비 열 개씩 무료로 택배비도 무료까지 보내드리렵니다. 예. 그러니까 댓글란에 그, 어, 뭐냐 연락처 뒷자리 아니 그냥 참, 저 뭐냐 추첨에 참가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댓글 아무거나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거기서 무작위로 넘기셔서 추첨해서 어, 이거 택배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냥 보내드릴 수는 없고, 어, 택배까지 무료로 해드리는데, 어, 구독하신 분에 한해서, 예, 어, 추첨해서 제가 열 개씩 다섯 분한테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자, 채비를 이제 제가 유튜브 하면서 좋은 채비들이 나오면은 제가 솔직히 제가 이거 사가지고 제가 보내드릴 수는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이제 이 채비가 좋은 채비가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그쪽 그 저한테 광고를 넣어주신 분한테는 그 업체에다가 말을 해서 요것을 이제 무조건 나눔하게끔 한 뭐 다섯 분, 열 분 이렇게 추첨을 해서 계속 이제 유튜브를 나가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일단은 열 분한테, 아니 다섯 분한테 이거 다섯, 열 개씩, 예, 무상으로 택배비까지 무료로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예, 알람 설정까지. 그 유튜브 분들 하시는 분들한테는 구독, 좋아요 같은 경우가 엄청 큰 힘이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내가 그 뭐 유튜브 찍는 것이 이 좋아요 누르면은 홍보가 많이 돼요, 다른 분들한테. 예. 그래서 그 유튜브 찍으신 분들한테, 어, 저도 유튜브 다른 유튜버들 보시, 볼 때, 어, 저는 항상 구독을 누르고 봅니다. 예. 그래야지 그분들한테 힘이 되고, 뭐 그래야지 뭐 내가 뭐 저 이렇게 해도 해야지 뭐 다른 분들도 저한테 구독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러겠죠. 그리고 함께 사는 세상, 행복한 세상 삽시다. 자, 감사합니다.